아, 가까이서 보니까
예.
한 개씩만 하죠, 한 개씩만.
약점이 많아요.
장점이 많다고.
약점이 많다고요.
약점이 많다고요.
예.
<laughs>
근데 그 up돼서 자신감이 좀 생기면요, 너무 거침이 없어요.
유세시에.
그래서 저거는 브레이크를 좀 많이 달아드려야 되겠다.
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비슷한 거예요, 그게.
눈치가 좀 없어요. 예.
예. <laughs> 예, 예, 예.
다리 벌리는 것도 그렇고요. 그죠? 신발 올리는 것도 그렇고 그러고 보면 약간 그 상황 파악이라든가 눈치가 부족할 때가 있어서 너무 그냥 자기 편한 대로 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어요.
예.
걱정되는 거는 저기다 권력이라는 후광으로 이게 쌓여지고 옆에서 전부 아부만 할 때 어떨까?
그게 바로 포인트예요. 그거 진짜 중요한 지적이에요.
저는 권력이란 거와 이게 합체가 됐을 때에 걱정되는 점, 이게 있는 게 사실이에요.
무지하게 걱정되지.